창세기 사십이 장 육 절에서 십칠 절 이야기입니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채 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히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삼 일을 가두었더라. 요셉은 형제들과의 첫 번째 만남에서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신 앞에 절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어린 시절 꿈을 통해 보여주신 예언이 떠올랐습니다. 어쩌면 그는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이 있음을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언과는 달리 요셉 앞에 절한 것은 열한 명이 아니라 열 명뿐이었습니다. 이때 요셉에게는 아버지 야곱과 동생 베냐민이 아직 살아있는지 아닌지가 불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능숙하게 대화를 이끌며 아버지와 동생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형들은 요셉이 이미 죽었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요셉은 아마도 속으로 매우 깊이 감동하면서도 동시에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요셉은 겉으로는 냉정하고 단호하게 행동했습니다. 요셉은 그의 이집트식 이름과 옷차림, 가발과 화장한 얼굴, 낯선 이집트어와 바로의 궁정에서의 높은 지위 등을 통해 형들을 처음 본 사람처럼 대했습니다. 만일 요셉이 이 순간을 복수할 기회로 여겼더라도 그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겪었던 공포와 두려움, 억울한 감옥 생활이 어땠는지를 형들도 느낄 수 있게 형들에게 그것을 되돌려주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형들의 태도가 그때 이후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시험해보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셉의 동기에 대해 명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곡식을 사러 왔을 뿐인 형들에게는 지금 이 상황이 매우 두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요셉의 집요한 질문은 형들에게 자기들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도록 만들었고, 이로써 형들에게는 정직하게 과거의 잘못과 마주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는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아서는 안 되며 정의를 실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이후에 이 가르침에 따라 행동합니다.